코로나 보고서. 기도로 살짝 이물질이 들어간 것 같았죠. 아무리 캐캐거리고 뱉어도 딱 달라붙어 있었어요. 아이스크림을 잘못 먹었나? 아니면 독감에 걸렸나? 기도에 코르크 마개를 씌운 것 같기도 하고. 다음날 열이 조금씩 나네요. 감기라고 생각해서 타이레놀을 먹었죠. 밖에는 장맛비가 주룩주룩 내리고 몸이 으시시 추우면서도 더워 이불을 덮었다 찼다 했지요. 약을 먹어도 열이 내렸다가 다시 오르고 몸은 땀으로 젖어 찐덕찐덕. 다음날 병원에 가니 코로나 검사를 받아야 내과에 간다고요. 왜 이리 절차가 복잡한가? 코를 예전처럼 긴 봉으로 쑤시니 시큼하고 불쾌한 기분이 드네요. 천막에 앉아 십오 분을 기다리니 양성이라고요. 너무나 큰 충격에 아무 말도 안 들렸죠. 의료진이 약을 설명하는데 정신이 어벙벙. 약 처방을 들고 약국에 가서 몰누피라비르 한 통과 일반 약을 사가지고 집에 와서 바로 먹으니 머리가 빙빙 도네요. 일일째는 처방한 대로 몰누피라비르 빨간 캡슐약 네 개를 먹고 일반 약으로 처방된 아침이라고 쓰여진 약을 먹었죠. 새끼를 다르게 먹듯 약도 식사 때마다 다르니 뷔페식을 하는 느낌이네요. 약을 먹으니 땀이 다시 나오고 기침과 가래가 조금 나왔는데 특히 기침이 갈수록 잦아들기 시작했죠. 이 일에는 가래에서 약간 핏기가 보여 식겁했어요. 그러나 약은 꼬박꼬박 먹었어요. 특이한 건 평소에 기름진 음식도 좋아했는데 가지볶음, 호박볶음 이런 게 꼴도 보기 싫다는 거예요. 심지어 기름 없이 구운 김도 싫고요. 그냥 누룽지나 물에 밥 말아 먹는 게 제일 좋았어요. 거기에 오이지나 김치. 또한 요즘 제철 과일인 복숭아, 자두, 수박도 괜찮았지만 평소에 좋아하던 참외는 눈길도 가지 않았어요. 왜 그럴까요? 개인적인 생각인데 달아서 그런 게 아닐까요? 깻잎 장아찌도 간장에 설탕을 많이 넣어서 그런지 영 손이 가지 않았어요. 게다가 열이 많으면 기름진 음식을 싫어한다는데 그런 것인지. 삼 일째는 좀 나을까 싶었으나 양치질할 때 쥐가 났어요. 뭔가 물건을 사용하려고 하면 쥐가 나는 것 같아요. 희한한 건 발가락도 쥐가 났어요. 특히 손에 쥐가 나는 경우는 한 번도 없었기 때문에 이것이 약 때문인지 아니면 우연 때문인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계속 손가락 발가락을 틀어지지 않게 주물러 주었죠.
사 일째는 거의 다 낫는다고 그러길래 몹시 기대했었는데 그러기는커녕 여전히 머리가 어질어질. 그래서 이거 평생 머리에 새가 빙빙 돌아다니면 큰일이다 싶어 주위에 전화를 했죠. 치료 과정에서 나타나는 현상에 어지러움도 있다고 해 진정하고 지켜보기로 했죠. 미열은 아직도 이마에 드리워져 있었고 호빵을 얹어놓은 것처럼 따끈해 데워 먹어도 될 정도였죠. 전화가 왔는데 저랑 비슷한 시기에 걸린 사람이 있다네요. 그분은 엄청 기침이 나고 목소리가 잠겨 안 나온다고요. 그 말을 듣자마자 그 누가 독감 정도라고 했는가 화가 났죠. 아마 건강한 사람은 몰라도 그렇지 않으면 정말 어두운 터널을 기어서 나오는 느낌이에요. 약 때문에 밥을 먹긴 했지만 맛이고 후각이고 그런 거 신경 쓸 겨를도 없었어요. 그렇다고 그런 감각이 없는 것은 아니었고요. 단지 집을 나간 정신이 아직도 걸어오고 있는 중이라 어지럽다는 것뿐. 오 일째 아침이 되니 어지러운 것이 많이 사라져서 병원에 가려다가 그만두었죠. 거울을 보니 입술이 터지고 갈라지고 딱지가 졌네요. 아마도 열이 있었나 봐요. 몰누피라비르를 마지막으로 다 먹고 일반 약을 먹고 나니 다시 어지럽고 멍하네요. 코로나에 걸려 회복된 사람들을 볼 때 별거 아닌가 생각했는데 걸려보니 그들이 너무 질려서 말을 못했던 게 아닐까 싶네요. 육 일째 격리 권고 기간은 끝났는데도 아직 정신 중에 이십, 삼십 퍼센트 아이들이 덜 돌아온 듯 붕 뜨고 어지럽네요. 시간이 갈수록 없어지기를 바라며 이제는 더 이상 약을 안 먹어요. 대신 가래가 살짝 생기기도 하는데 묽은 가래가 하루 대여섯 번 나요. 열도 있는 것 같은데 그것도 많이 줄었고요. 공부를 하려고 연필을 쥐니까 수전증이 있는 것처럼 손끝이 약간 떨리고 손에 힘이 들어가질 않네요. 컴퓨터를 치니 잘 몰랐거든요. 이거 큰일인가 하고 찾아보니 손을 떠는 사람도 있다고 하네요. 어느 정도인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회복 과정에서 천천히 사라졌어요. 이젠 엄마가 해온 기름진 부침개도 받기 시작하네요. 입안은 헐어서 양치질할 때 아팠어요. 어지러운 것은 많이 사라졌고요. 그러나 완전히는 아직 아니고요.
이제 코로나가 종식되었고 격리에서 공고로 바뀌었지만 코로나는 사람들 속 어딘가에 겹쳐 있다가 슬쩍 빠져나와 돌아다니나 봐요. 그리고 귀신같이 한 번도 안 걸린 사람들을 알아보고 입맛을 쩝쩝 다시는 것 같아요. 기나긴 일주일의 병상. 그 어둠에서 벗어나니 몇 차례의 백신을 맞았던 날들과 어두운 곳에서 삶을 가동시키려 애쓰던 그분들의 그림자가 보이네요. 코로나가 풍문이 아니라 실체라는 것을 가만히 눈을 감으면 뚜벅뚜벅 다가오는 것 같아요. 아, 마스크.